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 경남 통영에 있는 근린상가, 근린시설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이 물건인데요. 이 물건을 저희가 소개해 드린 이유는 동피랑 벽화마을이 되겠죠. 벽화마을, 통영의 가장 여행 요충지였습니다. 한때는. 지금은 조금 좀 덜하긴 한데, 그럼에도 중앙시장과 더불어서 가장 관광객이 많이 온다는 그 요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소개를 드려봅니다. 자, 한번 보시게 되면, 자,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요. 여기. 자, 그리고 여기가 동피랑 마을 올라가는 길이죠. 자, 여기 관광객이 어마무시하게 이제 지나다녔던 그런 곳인데 예전에 비해서 좀 죽긴 했죠. 그래서 이쪽이 이제 벽화마을, 또 요 위로는 동피랑 이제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아니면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올라가는 여기 꺾이는 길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어서 정말 위치는 좋아요. 옛날 2015, 16년 같으면 이제 금싸라기 땅이었다고 좀 불릴 수도 있는, 사실 이 집뿐만 아니라 올라가는 요 길목에 있는 요 상가들이 거의 노다지였죠. 노다지. 한때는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랜드마크처럼 불리면서 많은 관광객들이 정말 유입됐고, 케이블카가 살아있을 무렵까지 해서 섬투어라든지 나홀로 여행 이런 것들이 정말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앙시장이죠. 요 중앙시장 역시도 정말 이쪽하고 정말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바다 먹거리 찾는 분들이 여기를 찾으시니까 그 바로 옆이죠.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정말 좋다. 그런데 지금은 옛날만큼은 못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큰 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큰 길. 자, 여기가 동피랑 마을, 벽화마을 올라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길입니다. 자, 이쪽으로 조금만 올라가시게 되면, 자, 해당 물건 28라운지 커피 비어 여기 있죠? 여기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입구에서 이쪽으로 조금만 올라오면 해당 목적물이 여기 있고요. 요 바로 옆에 이제 벽화마을로 쭉 벽화들이 이어져 있고, 요 위로도 이렇게 동피랑 전망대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코너 부분 갈림길 바로 앞에 있어서 정말 위치가 괜찮거든요. 자, 보시면 요 아래쪽에 이제 상가가 있고, 요 보면 요 내려가면 밑쪽이 이제 식당으로 많이 운영이 됐었습니다. 짬뽕집을 하기도 했었고요. 해물라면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밑에가 20평, 저 위에가 이제 카페인데 요게 17평 요렇게 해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게 나올 리가 없죠. 장사가 정말 잘 될 만한 곳인데, 근데 지금은 참 이렇게 나온 게 좀 코로나 이후로 많이 이제 관광객들 줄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통영뿐만 아니라 여수도 그렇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물건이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면밀히 좀 판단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경매정보지의 사진을 보겠습니다. 28라운지, 여기가 지금 2층입니다. 2층.
요 도로 기준으로는 1층처럼 보이는데 2층이고 아래층이 이제 20평 이렇게 해서 각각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죠. 아래쪽이 보시면 이렇게 식당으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돼 있고 위가 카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28 라운지 2층의 카페 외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덕트 같은 게 1층 이제 뒤쪽 면에 이렇게 덕트가 나와 있습니다. 식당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자, 이렇게 내려가면 좀 더 선명하게 보이죠. 자, 이렇게 해물라면 식당으로 이용되고 있고 위에는 카페입니다. 정말 위치가 좋은 데인데 이게 이제 경매로 나올줄은 몰랐네요. 그 정도로 경기가 어렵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옆에 이제 달아낸 거 냉동고인 것 같습니다. 냉동 저장고. 자, 이거는 1층에 이제 제시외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올라오는 길. 자, 여기 해당 매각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요게 지금 2층이죠. 자, 요렇게 지금 물건들의 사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1층에는 세를 주고 저희가 듣기로는 120, 120, 30 뭐 이렇게 예전에 받기도 했나 보더라고요. 150 얘기도 나왔는데 지금은 뭐 어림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100만원 이상 아래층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에 층도 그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충분히. 아무리 경기가 어렵다 해도 여기가 최고 요지인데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오는 요지인데, 그죠? 그래서 이제 카페, 일반적인 카페보다는 뭐 저가 카페, 뭐 컴포즈 커피라든지 백종원 커피라든지 이렇게 저가 커피를 판매를 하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이 카페들이 이제 가격들이 예전에는 좀 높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 먹고 그냥 지나치고 그렇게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 관광객이 줄기도 하였지만. 그래서 컨셉에 맞는 것만 잘 접목을 시키면 뭐 카페가 아니라 일반 판매점도 좋고요. 뭐 아트 상품 판매라든지 그런 것도 좋습니다. 워낙 많이 다니는 길이라 해서 직접 사업을 하실 분들, 그리고 지금 3억대니까요. 아까 3억 초중반이었습니까? 임대 수익 부분도 한번 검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최근 수요나 이런 니즈 파악은 좀 필요합니다. 자, 보시면은 현재 3억 3,100이기 때문에 감정가도 좀 많이 낮춰진 것 같아요. 예전에 대출된 거 보시면 보세요. 6억 풀 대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예전에 가치가 높았었던 물건이죠. 근데 지금 많이 경기가 죽어서 관광 경기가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뭐 관광객은 주말 되면 또 많이 오고 하니까요. 자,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동호동 114-1번지입니다. 근린시설. 자, 그리고 4억 1,300인데 7월 8일 날에 3억 3,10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층이 이제 20평, 아까 식당 부분, 그리고 위에 이제 도로 위에 있는 요 2층이 이제 카페, 요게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 1층인데 실제 2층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네요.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임차인이 있는데 다 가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소유자의 배우자가 식당 현재 운영하고 있고 아래층이 식당, 아까 해물 라면 말이죠. 2층은 소유자의 며느리, 가족이 이제 카페를 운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안 하나 보더라고요. 그 카페 그걸 떼버린 것 같은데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등기부 현황에 뭐 다른 거 없고요. 제시의 매각 포함입니다. 모두가. 자, 그렇다면 해당 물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저희가 현장 임장을 좀 다녀왔는데요. 요게 지금 아래쪽에서 촬영을 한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동피랑 올라가는 길인데 요 아래쪽에서 1층에 식당의 모습하고 2층 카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건물의 상태는 외관상 양호한 편이고요. 가장 핵심은 차임이 어느 정도 지금 되는지 그 부분 주변 부동산을 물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사업을 한다고 쳤을 때는 또 어떻게 봐야 될지, 여름이나 요런 때 성수기나 연휴 때는 여전히 사람들이 여기 많이 옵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실 분들은 좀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코로나 이전만 해도 이 금사라기 건물이었습니다. 정말 이게 나올리는 만무하고 피가 엄청난 피가 붙었었던 그런 정말 좋은 위치였는데 참 영원한 건 없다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뭐 그럼에도 가장 요충지입니다. 동피랑마을. 뭐 저라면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볼 만한 물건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주변 한번 잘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로요. 해당 매각 목적물이 요거거든요. 요게 이제 동피랑 마을 올라가는 메인 길입니다. 요게 이제 매각 목적물인데, 요게 지금 매매 물건으로 나왔다는 정보를 저희가 좀 입수를 했습니다. 주변 지인들한테요. 자, 보면 요게 대지가 14평, 건물이 이제 19평인데요. 요게 지금 4억에 내놨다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지금 건물이 이제 38평, 땅이 37평, 2배 이상 크잖아요. 요게 지금 3억대, 3억 초중반대니까 시세보다는 상당히 싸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물론 시세보다 많이 싸긴 합니다만 조사는 좀 더 해보셔야 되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도 차익 바로 대팔 수 있는 여력이 될 정도로 여전히 인프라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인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요즘 뭐 죽었다 해도 그래도 관광객이 여기 많이 오는데 어쨌든, 자, 그 다음에 임대 수요로 맞추실 분들은 1, 2층 차임 어느 정도로 맞출 수 있는지 한 번 더 검토하신 후 입찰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귀한 물건이긴 합니다만 요즘 관광 경기가 또 경기이니만큼 조금 더 한번 검토를 해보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해당 경매 물건에 대해서요. 대리입찰 및 낙찰 후 인도 과정 협상이 좀 필요하겠죠. 그죠? 그런 부분 저희가 대신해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좀 사실 어렵습니다. 낙찰자가 협상한다는 게 사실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필요하시면 저희가 도움 드릴 테니까 해당 물건에 대해서 이제 입찰 그리고 낙찰 후에 여러 가지 과정들이 이제 도움이 필요하다 싶으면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또 다른 물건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